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와, 오늘 또 브롤스타즈 안 할 수가 없죠. 신규 brawler가 출시됐다는 소식을 살짝 늦게 소식을 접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신규 brawler. 자, 신규 brawler가 나왔는데요. 여기 보면은 맥스는 이미 있고, 자, 신규 brawler 밑에 보면은 저격수 미스터P, 신화 등급의 미스터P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일단 체험 한번 해보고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얼마나 또 좋은 성능을 가졌는지. 오! 뭐 저격수라고 했는데 가방을 던지네? 네, 펭수가 가방을 던지는. 오, 뭐야. 자, 이제 궁극기 한번 써봐야죠. 자, 궁극기. 오, 궁극기는 이렇게 던진다. 오. <laughs> 귀엽네. 한번 살펴보죠. 공격력은 일단 3칸, 방어력 2칸, 유틸성이 4칸, 짐꾼, 특수공격, 짐꾼 공격이라고 돼 있는데, 작은 펭귄 머리 로봇. 아, 로봇이구나. 짐꾼들이 생성되는 거점을 배치해 적을 공격합니다. 여기 일반 상자가 있네. 설마 여기서 나오면, 설마 안 나오겠죠? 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에 무료. 자, 일단 상자 하나 무료 있고요. 안 나왔고요. 자, <clears throat> 일단 메가 상자 2개 89원짜리. 네, 할인되는 거 사야 되겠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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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와, 헷! 네? 안 나왔죠? 여기 보면은 이제 설날 brawler 스킨이 있는데, 와, 스킨 보소. 오, 이거 신규 스킨 아닌가요? 자, 저는 일단 스킨은 필요가 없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메가 상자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 상자, 대형 상자? 메가 상자에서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그동안 보면. 근데 메가 상자는 돈을 너무 빨리 쓰는데요. 이거 신규 brawler를 뽑는 자세가 안 돼 있어. 무릎을 꿇겠습니다. 무릎 꿇고.
다리 저려. 제발! 나와라! 메가상자, 메가상자, 제발! 나와라! 아, 제발! 제발! 다리야. 쥐나는 것 같은데? 과연? 아, 제발. 왜 안 나오는 거야? 와, 진짜. 메가 상자는 돈이 순식간에 녹네, 그냥. 그죠? 와, 벌써. 얄리얄리, 얄라숑. 제발! 하나만 주세요. 브롤님 하나만 주세요. 제발, 신규! 아, 대형 상자 한번 뽑아볼까요? 아, 대형 상자에서는 안 나오죠? 메가 상자로 다시. 일단 나오지 않았어요. 택도 없는 소리였죠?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아, 제발. 아, 제발. 오! 뻥입니다. 오! 오! 와! 와! 금손! 미스터P 신화브롤러 와, 나왔습니다.
구독은 하셨습니까?
지금 이 정도 써가지고 뽑았으면은 개이득이죠? 와, 진짜 대박이네. 자, 그러면은 일단 우리 미스터P 일명 펭수를 뽑았기 때문에 자, 한번 펭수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가봅니다. 아, 뽑았다. <laughs> 플레이 해보죠. 오, 가방.
와, 우리 팀 잘해. 자, 비하고 우리 팀은 발리. 아, 여기 기차에 맞으니까 가방이 튕겨 나오네. 오! 안 맞았어. 아, 그렇지. 오, 예. 오. 아, 가방이 한 번 공격이 아니고 두 번 맞네. 자, 그러면 궁극기 갑니다. 궁극기. 글쎄, 궁극기를 제가 못 쓰는 건가요? 자, 궁극기를 좀 이런 쪽에다 써야겠다. 아, 이게 마우스로 하는 게 아니라서 한 판 더 가보겠습니다. 자, 다른 플레이를 기다리면서. 오, 한 판 더. 팀워크가 좋았어. 아, 다른 분들이랑 하는구나. 자, 이번 팀워크는 또 어떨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이게 키보드로 하는 거여가지고 이게 키가 잘 안 먹혀. 이렇게. 키가 잘 안 먹힙니다, 키가. 오, 좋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날려주죠. 가방 날려주죠. 팀워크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날려주고요. 자, 여기다가 궁극기 하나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 날려주고요. 아, 궁극기를 이렇게 안쪽에다가 하면은 저렇게 미니 펭귄이 나가는구나. 오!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그렇죠. 맞췄죠? 자, 우리 미니 펭귄. 이겼죠. 팀워크 좋았습니다. 플레이를 해봤는데 굉장히 일단 독특한 캐릭터다. 그리고 좀 더 플레이를 해봐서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처음 써보는 거라서 판단이 좀 안 되는데 아무튼 괜찮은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브롤러 신규 스킨 썼죠. 신규 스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우. <clears throat> 와, 와, 이게 또 방맹이 휘두르는 거와 완전 또 다른 느낌이네. 그죠? 와, 대박. 역시 풀 파워 스윙! 난리 나죠? 와, 진짜 다 쓸어버리네, 그냥.
까! 아, 대박. 잘못 쌌네. 이 컴퓨터로 하니까 이게 궁 날리는 게 쉽지가 않네. 오, 한 번도 안 죽었어. 궁! 팅! 보셨습니까? 이게 궁입니다! 브라보. 스타 플레이어. 자, 이렇게 오늘 신규 스킨과 미스터 P까지 한번 뽑아봤습니다. 장덕대 금손 인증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